네, 반갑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 수익맨입니다. 자, 오늘은 천조 규모 우크라이나 재건 대장주 포착, 한화오션보다 더 크게 상승할 이 종목 외국인들이 쓸어담고 있어요 라는 주제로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 전에 저희 수익맨 채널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사랑으로 구독자 십사만 명 현재 달성을 했습니다. 대단히 감사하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앞으로 십오만 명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항상 좋은 컨텐츠로 보답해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영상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강조드렸던 그런 주도 트렌드들이 어느 정도 적중을 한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어, 그 부분들을 먼저 좀 소개시켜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어, 주도 트렌드를 적중했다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뭐 자랑하고 이런 부분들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런, 어, 상승한 종목들을 다시 한 번 더 살펴보면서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계속 쌓아 나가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계속 쌓아 나가면서 그것이 빅데이터화가 돼서 그게 어느 정도의, 어, 매수 실력이 되면 그때부터 여러분들은 계속적으로, 어, 수익이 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어, 많은 정보 매체들에서 이렇게 수익이 적중되거나 또는 매수 타점을 잡아주는 이런 부분들에서 여러분들 공부를 하시는 것이 여러분들의 투자 메타인지를 늘리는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희 수익맨 채널도 항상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종목 소개와 더불어서 수급 분석과 매수 타점까지 항상 잡아드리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채널 항상 잘 이용해 주시면 여러분들의 이 빅데이터 수익에 대한 빅데이터를 쌓는 그런 부분들과 메타인지를 확장하는 부분에 있어서 분명, 어, 도움이 될 것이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에스케이바이오팜 같은 경우에도, 어, 제가 일월 이십일일자로 좀 강조드렸던 종목인데, 어, 한번 밀리는 흐름에서 더 밀릴 것이다. 그러니까 조금 더 빠지는 십만 원 선에서 매수를 하세요. 십만 이천 원 자리에서 매수를 하시면 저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 구간이 바로 이 구간입니다. 자, 완전히 저점 잡고 바로 쏴버렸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눌리는 자리, 여러분들 고깃집 가더라도 고기가 구워져야 먹을 수 있잖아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고기가 나오고 고기가 구워지고 익어야, 그래야 여러분들이 매수해서 즐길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즐기기 위해서는 좋다고 했을 때 바로 들어간 것보다 항상 하락을 해서 눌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리고 들어가셔야 수익을 즐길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에스케이바이오팜 축하드리고요. 자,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눌리는 흐름이 나타나죠. 눌리는 흐름이 나타나고 여기서 다 고기가 익어야 그래야 즐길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한화오션도 제가 십이월 초에 잡아들고 나서 백 퍼센트 이상, 어, 상승한 부분, 어, 참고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다 데이터화 시켜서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넣어 놓으셔야 됩니다. 이런 그림들이 좋다라는 거. 자, 그것이 바로 빅데이터고 알고리즘이고 메타인지다 말씀을 드릴게요. 자, 현대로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급등을 했는데 제가 십일월 이십칠일 날 잡아드렸습니다. 요 타점 잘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 눌리는 타점이죠. 눌리는 타점. 고기가 익어야 먹는다. 고기가 나오고 고기가 구워져야 먹어서 즐길 수가 있다. 이 부분 꼭 여러분들이 숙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어, 바로, 어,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된 이벤트죠. 어떻게 보면 전 세계 사람들이 가장 주목을 하는, 어, 그런 트렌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우크라이나의 전황을 보면 사실 러시아 같은 경우에도 빨리 종전을 하고 싶어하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어, 그런데 우크라이나가 영토를 뺏겨버렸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계속 전쟁을 질질질질 끌었단 말이죠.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했는데 러시아가 영토를 뺏, 뺏었기 때문에 러시아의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어, 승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푸틴의 지지율도 지금 어마어마하죠. 근데 젤렌스키는 상황이 다릅니다. 젤렌스키는 전쟁을 패배한 지도자로서 책임을 져야 돼요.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개인적으로 좀 굉장히 좀 제한적인 상황들이 많기 때문에 전쟁을 질질 끌지 않았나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 그리고 아직까지 영토를 회복하지 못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 영토를 회복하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시간을 끌었는데, 어, 지금 그러기에는 좀 힘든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미국에서 뭐라고 푸시를 했냐면, 그냥 너네 영토 포기하고 종전해라. 지금 뺏긴 영토는 어쩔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젤렌스키가 결국에 고민을 하더니 결국에는 푸틴을 만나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자, 우크라이나 결국 푸틴을 만나겠다라고 이야, 이야기가 나왔고요. 평화를 가져올 유일한 방법이라면 푸틴과 직접적으로 대화를 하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정말로 종전이 얼마 안 남은 그런 시, 어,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특히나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어, 국제 원자재 가격이라는 이런 부분들이 공급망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좀 타격을 많이 받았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좀 해결될 수 있는, 어, 그런 상황도 놓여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젤렌스키가 또 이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트럼프가 희토류를 요구했습니다. 우크라이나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미국 기업들의 투자를 환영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미국이 젤렌스키를 지켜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어, 좀 이제 해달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는 미국의 요구를 굉장히 잘 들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젤렌스키는 조만간 또 트럼프를 직접적으로 만나서 이야기를 한다고 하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젤렌스키는 지금 종전을 하면서 전쟁 패배에 대한 그런 책임을 회피하는 대신에 미국의 손을 잡아가지고 미국의 보호를 받으면서 미국에 굉장히 유리한, 어, 그런 이제 스탠스를 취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 입장에서도 특히 미국의 재건 건설사들 굉장히 큰 수혜가 좀 이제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과거 영상이나 그리고 제 개인적인 어플을 통해서 종목들을 언급해 드렸어요. 근데 그런 종목들 보시면 뭐 범양건영 같은 경우에도 자, 여기서 찍어 드렸죠. 자, 눌리는 자리 찍어 드려 가지고 거의 뭐 오십 퍼센트 이상, 어, 급등을 적중했고요. 이런 부분들을 잘 보셔야 됩니다. 이런 그림, 이런 패턴들을 잘 보셔서 여러분들 머리에 넣으셔야 돼요. 여러, 여러분들의 머리에 넣으셔서 공부를 하셔야, 그래야 다음에도 이런 종목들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전진 건설로봇도 마찬가지. 제가 요 밑에 빠지는 자리에서 강조드렸었죠. 왜 우크라이나 재건주가 중요하냐? 우크라이나 재건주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주목을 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그 재료의 연속성이 굉장히 크다. 재료가 계속적으로 연속성이 있기 때문에 한번 상승 탄력을 주면 변동성이 백 퍼센트까지가 나온다. 제가 말씀해 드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전진 건설 로봇 같은 경우에도 어, 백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요런 데이터도 지금 머릿속에 잘 넣어 놓으시고, 그러면 범양건영이라든지 전진 건설 로봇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어, 백 퍼센트 정도, 뭐 이백 퍼센트 정도 상승했는데, 일단은 전진 로봇, 건설 로봇도 그렇고 범양건영도 그렇고 주도주격의 그런 성격은 아니었단 말이죠. 어, 주도주격의 성격이란 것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큰 종목이라면 에코프로나 그다음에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지 뭐 그런 종목들의 주도주격인 종목이라고 하는데, 뭐 한화오션이라든지 그런 종목들은 아직 안 나왔다는 것입니다. 재건주에서 계속 날티나는 저평가 스몰 캡 종목들만 이렇게 날아가는 흐름이란 말이죠. 하지만 앞으로의 흐름은 다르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종목들 중에서도 주도주격의 종목이 발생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저는 말씀해 드릴게요. 왜냐? 일단 규모가 너무 커요. 규모가 너무 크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분명 재건 관련된 주도주가 나올 겁니다. 미국 하면 우크라이나 재건주 하면 캐터필러가 딱 나오잖아요. 굉장히 유명한 기업이잖아요. 우리나라에도 그런 비슷한 기업이 분명 출현을 할 것입니다. 자, 보시면 우크라이나 재건 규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택지역 인프라 복구하는데 이천오백억까지 들고요. 자, 물류망 개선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천육백억 정도 든다고 합니다. 에너지 자립이나 그린딜 같은 경우에도 천삼백억, 거시재정 안정하는 부분에 있어서 팔백억, 자본 조달 경쟁력 제고하는데 칠백오십억, 최소 칠천억 달러예요. 한화로 하면 천조 이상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소 천조고 앞으로 이런 부분들이 더 커진다면 이천조, 삼천조까지도 늘어날 수 있다는 것이 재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기업들이나 또는 우리나라 기관들 같은 경우에도 이 먹거리를 놓칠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더욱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도 주목을 해야 될 그런 트렌드다. 엄청난 이벤트다. 이 부분 강조드릴게요. 생각해보면 이 년, 삼 년 전에도 우크라이나 재건 이슈가 시장을 장악했던 적이 많습니다. 한두 달 정도 장악을 하면서 관련된 종목들을 뭐 현대에버다임이라든지 뭐 대모라든지 이런 종목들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갔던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지금 삼 년 정도 지난 시점에도 우크라이나 재건 이슈 나오면 바로 그냥 상한가 가고 변동성이 커진 모습 볼 수 있잖아요. 계속 이게 재료의 연속성이 계속 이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주목을 해야 될 필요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우크라이나 재건 규모로 봤고요. 자, 그러면 왜 또 우리가 재건 관련된 종목들을 주목해야 되느냐? 미국과 중국에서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인프라 투자도 좀 눈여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사회 기반의 인프라 시설들이 좀 이제 낡아서 싹 다 갈아엎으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란 말이죠. 그러면 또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런 부분들을 재정정책이라고 하잖아요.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도 재정정책을 하려고 트럼프가 준비를 많이 하고 있죠. 자, 중국의 경우에도 지금 십 년 전부터 일 대일로라고 해가지고 엄청난 재정정책을 밀어붙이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최근에 LA 산불까지 이렇게 발생했잖아요. 요거 최대한 정리하는 데만, 잔해만 정리하는데 십팔 개월 걸린다고 합니다. 잔해 정리하고 또 새롭게 인프라 구축해야 되겠죠. 그런데 천육백사십억 달러 든다고 합니다. 거의 뭐 삼, 이백조, 삼백조 수준이거든요. 여기 또 돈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중국 같은 경우에도 작년에 경제성장률이 오 퍼센트였잖아요. 오 퍼센트를 어거지로 맞춘 거예요. 뭘로 맞췄냐? 지방 정부의 인프라 투자로 맞춘 겁니다. 근데 이번에도 목표치가 오 퍼센트예요. 네. 이번에 인민회의 했을 때도 목표치 오 퍼센트로 설정했습니다. 그거 맞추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죠? 또 인프라 투자, 재정정책 열심히 해야 돼요. 인프라 투자에 돈을 많이 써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중국 정부에서 역대급으로 투자를 하겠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돈을 역대급으로 푼다고 하잖아요. 뭐 사천조까지 푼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번에 성장률 전망치가 사 점 육인데 이거 오 퍼센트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인프라 쪽으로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할 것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결국에 우크라이나 재건주나 미국이나 중국의 인프라 관련된, 어, 종목들이나 일맥상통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뭘로 일맥상통하겠습니까? 겨, 건설 기계 쪽으로 어, 일맥상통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건설기계 쪽에서 어, 대시세 종목을 하나 찾아야 되겠다라고 좀 이제 말씀해 드릴게요. 네, 그래가지고 첫 번째 우리가 현대건설기계라는 종목 보셔야 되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중대형 굴착기, 뭐 재건 같은 거 인프라 구축하기 위해서 굴착기 필요하잖아요. 그쵸? 뭐 휠로더나 지게차 이런 부분들 꼭 필요합니다. 건설 자동화라든지 친환경 장비 이런 부분들을 연구하고요. 현대인프라코어입니다. 중소형 건설기계 엔진 뭐 이런 부분들 취급하고 있고, 자, 글로벌 브랜드 디벨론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이게 지금 우크라이나 그 동유럽 쪽에 굉장히 인기가 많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보셔야 되고, 두산밥캣, 어, 굉장히 유명한 기업이죠. 네, 소형 건설기기 관련된 그런 이제 회사고 북미 일 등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우크라이나 재건을 넘어서 미국의 인프라 투자도 이 부분 보셔야 되고, 그다음에 뭐, 뭐 전동화 자율화 기술을 뭐 도입한 뭐 그런 기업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일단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최근에 우크라이나 재건된 재건주 관련된 이슈를 보시면 뭐 전진 건설 로봇이라든지 범양건영이라든지 이런 좀 저평가 스몰 캡 관련 종목들, 그러니까 뭐 종목으로 치면 좀 작은 종목들의 변동성이 좀 크게 늘어나는 흐름이었잖아요. 근데 이런 부분들이 아니라 앞으로는 묵직하게 갈 만한 뭐 현대로템이라든지 또는 한화오션이라든지 이렇게 묵직하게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제가 봤을 때는 이 종목들 중에 한 종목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린 뭐 한화오션이라든지 뭐 또는 뭐, 뭐 에스케이바이오팜이라든지 뭐 또는 뭐 현대로템 같은 종목들은 기관계 수급들이 이렇게 끌어올려준 그런 모습들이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기관 주도로 해서, 어, 대시세 상승 흐름이 나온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종목 같은 경우에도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적극적으로 순매수를 해서 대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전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세 개의 종목의 수급과 차트 흐름과 그 다음에 매수 타점까지 제가 오늘 한번 잡아드릴 테니까 영상 추가적으로 더 지켜보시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어, 좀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보시면, 자, 일단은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저번에도 한번 강조를 드렸었죠. 네, 저번에 한번 강조드리고, 자, 오늘 또 이제 강조드린 부분인데, 보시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일단은 박스권이 좀 길었다는 것입니다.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천이십사 년도 보시면 일단은 시장이 하락을 했잖아요. 이천이십사 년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횡보가 계속 이어졌습니다. 큰 폭의 변동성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만큼 어느 정도 매수든 매도든 개입하는 그런 매수 주체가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 월봉상의 흐름을 봤을 때 이동평균선의 이격도 자체가 굉장히 타이트합니다.
이격 수렴이 나타난 흐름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변곡점에 위치한 부분이고, 만약에 변곡점에서 우하향 추세가 나온다면 그럼 쭉 꺾이는 흐름이겠지만, 지금 보시면 이동평균선의 수렴 이후 정배열 추세로 확장 국면이 나오려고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우상향으로 이미 방향을 잡았다. 변곡 자체가 위로 휘었기 때문에 앞으로 꾸준한 우상향 랠리가 나올 가능성이 충분하다. 이렇게 좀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봉상 중기 추세 흐름을 보시더라도 이미 정배열 전환이 완료가 되었고요. 자, 주요 매물대 구간이 지금 현재 칠만 천 원 구간인데 칠만 천 원대 구간만 돌파시킨다면 그러면 팔만 이천 원까지도 어, 상방으로 열려있는 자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봉으로서 타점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시면요. 일단은 저 같은 경우라면 육, 육만 칠천 원에서 한 육만 원, 요 선에서 한번 어, 매수 진입을 한번 해볼 것 같습니다. 분할 매수를 한다면 육만 칠천 원에서부터 이제 한 요 구간 육만 삼천오백 원, 그 다음에 육만 원, 어, 요렇게 한번 들어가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네, 육만 칠천 원이고요. 자, 그 다음에 육만 삼천오백 원, 육만 삼천오백 원, 자, 그 다음에 육만 원, 요렇게 나누어서 들어가면 좀 빠지더라도 여러분들 여유롭게 수익을 즐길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수급 흐름 좀 보도록 할게요. 오늘 주제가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는 그런 종목이잖아요. 자, 오늘 외국인들 매수 많이 했습니다. 자, 구십억 정도 들어왔고요. 최근만 하더라도 외국인들이 백삼십억 정도, 어, 순매수를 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자, 시가총액 일조 수준이에요. 시가총액이 일조 수준인데, 제가 항상 언급해 드리는 거, 시가총액 대비 영 점 삼 퍼센트만 매수를 하시, 하더라도 많이 매수를 한 거다. 대량 매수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렸잖아요. 그쵸? 영 점 삼 퍼센트만 매수를 해도. 근데 지금 현재 보시면 백삼십억입니다. 일 퍼센트 이상 매수가 들어갔죠. 대량 매수가 들어온 겁니다. 오늘 심지어 보시면 구십억이나 넘게 들어왔어요. 기관들도 이십억씩 들어왔네요. 거의 백이십억씩 들어왔잖아요. 그쵸? 이거는 거의 뭐 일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들어왔다. 영 점 삼 퍼센트만 들어와도 많이 들어온 것인데 이렇게 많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일 퍼센트대 시가총액 일 퍼센트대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 정도 추세 흐름이라면, 어, 중기적으로 꾸준히 우상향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추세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재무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무 흐름 같은 경우에도 뭐 특이사항 없죠. 뭐 적자가 뭐 크게 이어진다든지, 어, 또는 뭐 크게 뭐 회사가 뭐 어려운 그런 흐름은 없습니다. 다만 우크라이나 재건 이슈와 미국의 인프라 투자 관련된 이슈, 요 두 개의 이슈와 기대감을 가지고, 어, 수급이 꾸준하게 메이저 수급들이 유입이 된다면 꾸준한 우상향 추세 랠리, 어, 분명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현대건설기계 좀 이제 보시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종목으로는 에이치디 현대 인프라코어입니다. 자, 에이치디 현대 인프라코어도 에이치디 현대 건설기계랑 좀 이제 비슷한, 어, 그런 이제 수급이, 어, 수급 패턴이다라고 차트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월봉상의 중기 추세 흐름 봤을 때 좀 이제 달라요. 네. 건설기계랑 좀 다른데 왜 그러냐면 건설기계는 현재 수렴한 다음에 이동평균선 이격도가 굉장히 수렴하는 흐름이었잖아요. 그쵸? 근데 이건 살짝 좀 그렇게 뭐 타이트하게 수렴된 흐름이 아니라 살짝은 이제 확산이 되어 있는 그런 흐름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가가 꾸준하게 또 우상향 한 이 개월 내지 삼 개월 정도, 어, 수급이 받쳐주면 그러면 이십월선이 지금 현재 머리를 들어 올리면서 정배열 추세로 유지될 만한, 어, 그런 가능성이 충분한 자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가장 중요한 게 대시대 패턴이거든요. 이게 어떤 패턴이냐, 이십 주선이 한번 이렇게 바닥 그리고 두 번 이렇게 그리려고 하고 있잖아요. 이십 주선이 이렇게 쌍바닥을 그리는 흐름이 나오면 이거 대시대 패턴입니다. 요렇게 가는 흐름들이 거의 대부분 나타나요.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여러분들 나중에 어, 데이터 분석을 해보시면 아마 파악을 하실 수 있을 것인데, 그래서 지금 주봉상의 현대인프라코어 같은 경우에는 주봉상의 대세추세 랠리가, 음, 기대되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봉상으로 매수 타점 한번 잡아보자면요. 일단은 칠천이백 원 자리가 가장 적합하겠다. 여기서 한 번 더 빠져주면 좋아요. 여기서 한 번 더 빠져주면 좋고 육천팔백 원 구간에서 한 번 더 들어가면 충분히 박스권 중단 하단권에서 어, 매수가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충분히, 어, 매수 이후 바로 수익으로 전환돼서 즐길 수 있는, 어, 그런 가격대가 형성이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수익맨은 항상 이렇게 종목들 소개와 더불어서 항상 매수 타점까지도, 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까지 한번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두산 밥캣이라는 종목 보도록 할게요. 자, 최근에 세-, 소개시켜드렸던 종목이죠. 어, 흐름 굉장히 좋았는데, 아, 맞다. 어, 에이치디 인프라코어, 현대 인프라코어 수급을 안 받네요. 자, 수급 한번 보, 보겠습니다. 자, 외국인들이 적극적으로 매수하는 종목이다라고, 어, 말씀을 드렸었죠. 네, 그래가지고 인프라코어도 마찬가지 보시면, 자, 외국인들이 백사십, 자, 백사십억 정도 매수를 했습니다. 자, 시가총액이 인프라코어 같은 일조 삼천억이에요. 자, 일 퍼센트 정도 수준의 대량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항상 기억하셔야 될 게 수급은 영 점 삼 퍼센트, 시가총액의 영 점 삼 퍼센트 이상 매수를 하면 대량으로 매수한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 부분 파악을 하고 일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 이상 일 퍼센트면 아, 진짜 많이 매수를 했구나 라고, 어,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래가지고 현대인프라코어 같은 경우에도 어, 수급 흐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뭐 사모펀드, 연기금, 투신, 보험, 금투 다 들어왔습니다. 외국인 기관 쌍끌이로 다 들어왔기 때문에 자, 충분히 지금 현재 어, 중기 추세적으로 봤을 때 우상향 나올 수 있는 흐름이고, 뭐 차트 다시금 보시더라도 지금 현재 일봉상으로 역배열에서 정배열 전환됐죠? 거의 정배열 전환됐습니다. 가장 오늘로서 정배열 전환 거의 되겠네요. 어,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어, 두산 밥캣입니다. 자, 월봉상 흐름을 보시면, 자, 지금 현재 저점과 저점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점과 저점을 연결했을 때 요 구간 저점과 아, 요 구간 저점 연결했을 때 충분히 추세 라인을 타고 살짝 이탈하는 흐름이 있었지만 어, 지지 이후 다시금 반등하면서 이십월선, 자, 이십월선 장기 추세 어, 어느 정도 상방으로 자리 잡은 모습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주봉상의 흐름을 봤을 때에도 아까 종목들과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바닥 하나, 여기서 바닥 두 개 만들면 자, 대시 패턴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주요 매물대 구간입니다. 오만 천 원, 오만 천오백 원. 오만 천오백 원 자리가 이십 주선이 밑으로 우하향 추세 꺾이는 요 구간인데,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물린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도 어, 초중순쯤으로 해서 물린 사람들이 대부분 지금까지 보유를 하고 있다면 물타기하고 뭐하고 해서 오만 천오백 원 자리에 물려 계실 겁니다. 제 말 맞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요 구간에서 <clears throat> 돌파를 강하게 하기 위해서는 재료가 강력해야 됩니다. 아마 우크라이나 재료, 재건 재료가 붙어가지고 기관들이 뚫어주면 아마 매물 소화시키면서 꾸준하게 우상향시키는 흐름이 나올 거예요. 한화오션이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부분 보셔야 되겠고, 자, 두산 밥캣의 경우에는 또 오만 사천 원짜리가 주요 매물대인데, 요 주요 매물대 라인만 뚫게 되면 어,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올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미 어, 사만 오천 원대 어, 요 구간 이천이십일 년도 흐름은 어, 돌파시켰고요. 안정적으로 돌파시켰습니다. 아직 과매도, 과매수 구간도 안 나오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어, 강력한 우상향 추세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매수 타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등분선 끄어가지고 자, 매수 타점 잡아보면, 자, 저 같은 경우라면 최대한 요 구간에서 한번 진입을 해볼 것 같네요. 어, 사만 육천 원. 자, 사만 육천 원 라인에서 일 차적으로 한번 진입을 해볼 것 같고요. 자, 이 차적으로는 여기서 한번 진입을 해볼 것 같습니다. 저라면. 자, 이 차적으로는 삼만 팔천 원 자리네요. 삼만 팔천오백 원. 자, 요 자리에서 한번 진입을 해볼 것 같습니다. 빠질 때 매수하셔서 매수하자마자 바로 수익으로 어, 전환되어 즐기는 흐름. 어, 요런 데서 한 게 좋잖아요. 그쵸? 요런 구간에서 매수하기보다는 요런 데서 매수해서 바로 즐기면 좋잖아요. 그쵸? 네, 요런 매매를 저는 지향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항상 이런 종목들로만 추천해드리고 타점을 잡아드리는 거예요. 사실 지금으로서 제가 앞서 강조드린 세 종목이 안 좋, 좋다는 건 누구나 다 압니다. 하지만 여기서 차별화되는 것은 매수 타점과 수급을 어떻게 분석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제가 계속적으로 언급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수급 흐름 보도록 할게요. 두산밥캣. 자, 기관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두산밥캣의 시가총액이 사조입니다. 사조. 자, 사조 수준인데 지금 현재 연기금에서 한 삼백억 가량 어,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기관계에서도, 아, 지금 이제 기관계에서 보시면 종합적으로 봤을 때 백사십억 정도. 자, 연기금 기타 법인 쪽에서 지금 대량 매수를 했기 때문에 특히 연기금에서 거의 한 영 점 삼 퍼센트 이상은 확보를 한 것 같습니다. 대량 매수죠. 예, 이런 부분들 좀 눈여겨보셔야 되겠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오늘 특히 기관들이 또 많이 들어왔습니다. 연기금 쪽에서 이십억이나 들어왔네요. 예, 이 부분 좀 주목을 하셔야 되겠다라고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재무 흐름, 뭐 두산밥캣 돈 잘 버는 거 우리나라 사람들 다 알죠. 네, 걱정하지 않으셔도 어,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새로운 우크라이나 재건과 인프라 투자에 대한 어, 그런 기대감으로 어, 주가 레벨업 한번 기대해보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 요렇게 어, 세 종목 정도 알아봤고요. 자, 자, 마지막으로 저희 수익맨 채널에서 어, 백 퍼센트 무료로 어, 지금 현재 어플리케이션 운영을 하고 있죠. 예, 매일매일 수익 추천주 어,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장전 주요 뉴스도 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제 댓글창 보시면요, 그 어플리케이션 설치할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까요. 링크 설치하셔가지고 우리 좋은 정보들 함께 공유하고, 저희 수익맨 채널이 항상 추구하는 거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데이터 확보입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수많은 데이터들을 확보해서 그걸 빅데이터 시켜서 그걸 알고리즘화 시켜서 여러분들이 메타인지를 확장시켜서 그리고 수익을 내는 그런 부분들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항상 제가 영상 찍어드리고 업로드해드리고 항상 강조드리는 부분이다라고 다시 한 번 더, 어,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댓글 요즘에 자주 남겨주시는데 너무 큰 힘이 되고 있고요. 여러분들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제가 하트랑, 어, 답글 항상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네, 항상 여러분들을 위해서 노력하는, 아, 그런, 어, 투자자 유-, 유튜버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자, 오늘 고생들 하셨고요. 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수익!